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사야 41장 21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너희 신들을 위해 변론을 시작해보자. 증거를 제시해보아라. 야곱의 왕이신 이가 말씀하신다. 너희 우상들을 변호하기 위해 논증을 제시해보아라. 근거를 대보아라. 우리가 판단할 수 있도록 우리 앞에 사실을 내놓아 보아라. 내 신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아라. 그대들이 정말 신이라면 지나간 일들의 의미를 설명해 주시오. 못하겠소? 그러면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 말해보시오. 그것도 못하겠소? 그러면 뭐라도 해보시오. 무슨 일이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아무거나 해보시오. 도대체 그대들은 우리에게 해를 끼치거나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요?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필요가 있는 존재요? 그들 아무 말도 못한다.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가짜 신들, 우상신들, 어릿광대 신들이기 때문이다. 나 하나님이 북쪽에서 누군가를 일으켜 이리로 오게 했다. 내가 동쪽에서 그의 이름을 불러 뽑았다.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아 이기듯 그가 통치자들을 바닥에 짓이길 것이다. 내게 한번 물어보자. 그런 일이 있을 것을 미리 알았던 자가 있더냐? 우리에게 먼저 말해주어 과연 그의 말이 옳았다 고 말하게 한 자가 있느냐? 이 일은 누구도 언급한 바가 없다. 누구도 예고한 바 없다. 너 역시 찍소리도 낸 적 없다. 그러나 나는 시온에게 이 일을 미리 알려주었다. 내가 예루살렘에 낭보를 알리는 자를 보냈다. 그러나 여기 둘러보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물어보아도 누구 하나 진상을 말하지 못한다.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다. 전부 연귀와 헛바람뿐이다. 가짜 신들, 텅 빈 신들, 우상신들 뿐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내용상 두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21절부터 24절, 우상들에게 증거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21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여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요, 우리 하나님이 우상들에게 증거를 요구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신이라는 증거를 내게 보여라. 그런데 여기에서요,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 아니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니면 엘로힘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요. 야곱의 왕이라는 그러한 독특한 표현을 쓰십니다. 구약 성경에서요, 이러한 표현은 오늘 본문에서만 찾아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스스로를 야곱의 왕이다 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그 당시 문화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 당시 문화 속에서요, 이방의 신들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했냐면 그 민족의 왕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배경 아래 하나님은요, 야곱으로 대표되는 이스라엘 자손이 섬기는 신으로서 자신을 야곱의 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당시 문화를 아니까 왜 이러한 표현을 썼는지 분명히 이해가 되죠. 이래서 성경을요, 오늘날의 관점으로 보기보다는 그 당시의 관점으로 보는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자, 하나님은요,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너희가 신이라면 확실한 증거를 보여라. 우리 메시지 성경으로 22절부터 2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대들이 정말 신이라면 지나간 일들의 의미를 설명해 주시오. 못하겠소? 그러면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말해보시오. 그것도 못하겠소? 그러면 뭐라도 해보시오. 무슨 일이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아무거나 해보시오. 도대체 그대들은 우리에게 해를 끼치거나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요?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필요가 있는 존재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대적인 사고에 따르면요, 바벨론에 의한 유다의 멸망은 유다가 섬기는 하나님의 패배를 의미했어요. 따라서 포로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 중 일부는요, 바벨론 제국의 거대함과 영화에서 오는, 특별히 그 제국의 신 마르둑의 거대함과 영화를 보았고요, 동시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초라함을 바라보면서 좌절감을 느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신을 야곱의 왕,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야, 이스라엘 민족이 섬기는 하나님이야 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면서요, 이방의 우상들에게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신이라면 그 증거를 대라. 이 질문 앞에 우상들이 스스로 신이라는 것을 입증할 수 있었을까요?
말씀을 한번 볼까요? 시편 115편과 135편은요, 동일하게 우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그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호흡을 하지 못한다. 우상을 만드는 자나 우상이나 우상을 따르는 자나 다 똑같이 너희는 허망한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듯 우상은요, 호흡도 없고요, 우상은 사람의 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이 우상이 앞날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을 줄 수 있겠습니까? 지금 제가 이 물을 갖고 있는데요, 이 물이 저의 삶에 영향을 줄 수 있겠습니까? 제가 아무리 이 물을 바라보면서 아유 저를 좀 도와주세요, 저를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할지라도 이 물이 저의 삶 속에 영향을 줄 수 있겠냐는 거예요. 아니요, 그럴 수 없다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 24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너희들의 삶에 영향을 줄 수도 없고, 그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너희들의 앞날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도 없다. 분명히 이야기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러한 우상을 선택한 자들, 이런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가증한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가증하다라는 것은요, 구역질이 날 정도로 더러운 것을 의미합니다. 왜요? 그들은 아무것도 아닌 우상을 섬긴다는 이유로 자신이 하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 행하는 자였기 때문인 거예요. 즉, 자신들의 욕망과 그러한 정욕을 우상에 투영시켰고요, 그 우상을 섬긴다는 이유로 자신들의 욕구를 해소하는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이들을 가증스럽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만든 이 우상 아무것도 아니다. 이 우상 섬기시겠습니까? 우리 둘째를 한번 볼까요? 둘째, 25절부터 29절 스스로를 증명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상들이 스스로를 증명하지 못해 거짓으로 판정됐다면 이번에는 같은 원리로 야곱의 왕 역시 스스로가 참신이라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증명하지 못하면 야곱의 왕도요, 똑같은 우상과 같은 존재가 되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 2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 돋는 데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하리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은요, 고레스를 일으켜 열국들을 정복하게 하실 것을 선포하시면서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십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보시고 이것들을 선포하심으로 역사의 주관자가 누구이시고 시간을 다스리며 이 열방을 움직이시는 분이 누구신지 분명하게 드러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할 표현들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먼저 어저께 말씀, 특별히 2절에서 고레스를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동방에서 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북방에서 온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야? 왜 동쪽과 북쪽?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성경 잘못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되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은 성경의 오류가 아니라요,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공격할 때 바벨론의 관점에서 보면요, 북쪽이 메대로부터 그들이 내려오기 때문에 이렇게 북쪽이다라고 표현했다라는 거예요. 또 고레스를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요, 내 이름을 부르는 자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를 우리는 어떻게 이해합니까? 고레스는 이방 민족의 왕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점에서 고레스는 하나님의 도구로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말씀을 이해하시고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열방 가운데 야곱의 왕으로서 고레스를 통해 역사를 주관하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는 참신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증명하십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볼게요. 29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우상, 너희들이 그렇게 바라보고 위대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우상, 실제로 아무것도 아니다. 그것들은 허무한 것이고 그것들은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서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참 좋은 청년들, 그리고 주의 모든 자녀들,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진짜 의지해야 하는 분은요, 바로 이 역사의 주관자 되시고 열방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다른 것에 빼앗기지 말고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고정시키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상황 가운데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를 돌아보시면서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됩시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상들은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제가요, 우상들로 향했던 저의 마음, 우상을 통해서 저의 욕구를 풀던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이켜 온전히 이 땅의 주인 되시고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능력을 덧입어 이 세상을 힘있게 살아가는 주의 귀한 아들, 딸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연약하여 쓰러질 수밖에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정말로 주를 찾는 자들에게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새 능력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위로가 필요한 자들에게 위로하여 주시고 새 능력이 필요한 자들에게 새 능력을 허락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상은 헛것입니다. 우상은 우리의 삶에 아무런 영향을 줄 수가 없어요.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됩시다. 저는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